이제 오늘 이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산상수훈이 끝맺게 되는 말씀이고 마무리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끝날 때 우리 주님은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실천을 강조합니다. 실천. 말씀을 들었으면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데, 이 산상수훈의 제일 중요한 점, 그게 바로 뭐냐면 실천입니다. 아무리 들어도 안 된다, 해야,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아, 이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 주님이 실천을 위한 방법으로 제시하고 있는 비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해라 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고 하는 말씀을 아, 어떻게 이야기하시는가 하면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하는 아주 단정적인 이미지를 딱 가지고 너희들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을 지을 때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짓지 않은 집의 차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큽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가 이곳에 와서 교회 건물을 팔십삼 년도에 지었으니까 구십삼, 이천삼, 이천십삼, 이제 삼십사, 삼십육 년? 네, 그 정도 됐는데, 제가 이렇게 교회 건물들을 한 번씩 쭉 돌, 돌아보면 금이 간 데가 없어요. 근데 웬만한 건물들은 뭐 요즘에는 이제 다 건축 기법들이 발달해 있어서 어, 금이 가는 건물들은 별로 없는데, 옛날에 지은 건물들은 조금 이상하면 금이 벽에 꼭 갑니다. 벽에 금이 가요. 금이 안 간 어, 건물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건물들이 금이 간 것을 이렇게 하자보수를 다 해놓았어요. 그리고 또 건물들이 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내려앉습니다. 근데 저희가 전에 있던 교회도 벽돌로 지은 교회였거든요. 근데 그 벽돌로 지은 그 교회가 어떻게 지어졌냐면, 이제 세멘, 옛날 말로 하면 세멘 공구리라고 그러잖아요. 세멘 공구리를 쳐가지고서 세멘으로 이렇게 다 올린 다음에 거기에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연결 못을 세멘을 치면서 박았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벽돌을, 빨간 벽돌을 이렇게 쌓아서 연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벽체하고 벽돌하고 사이가 이렇게 떠 있어요. 이렇게 들여다보면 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 못들이, 이런 큰 못들이 연결을 해 있는데, 이게 그 이 벽돌을 연결하는 것이 연결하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세면을 다 넣어가지고서 그걸 한 번씩 방수 작업을 다 해줘야 돼요. 이 건물 유지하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 벽돌과 벽돌을 이어주는 이 세면이 물기가, 점도가 떨어지니까 이게 푸석푸석해지니까 바람이 불면 이게 흔들흔들해요. 그래가지고 십자가 맨 위에 있는 벽돌은 딱 이렇게 붙어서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바람이 세게 불면 떨어질 거예요. 그게 언젠가 떨어질 텐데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오면서 그거 안 떨어지게 잘 하고 와라 이런 말을 안 하고 왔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돼 있는데, 저희 교회는 제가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까 벽돌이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흐트러진 데가 아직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삼십육 년이 됐는데 물론 그동안에 관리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그 안에다가 계속 어, 방수 작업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건 제가 볼 때는 우리 교회 이 터가 이 돌이 있어서 그 돌 위에 교회가 지어졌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돌 위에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벽돌이라든지 건물에 금이 아직 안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십육 년 정도 되면 건물 자체가 굉장히 낡아가지고 여러 군데 손볼 데가 많은데, 의외로 우리 교회는 건물 구조는 삼십육 년 전에 지었기 때문에 요즘 현대식 건물은 아니에요. 그런데 많이 우리가 이제 잘 고쳐가지고 쓰고 있고 관리도 더 잘하고 계셔서 큰 돈 안 들이고 우리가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언젠가는 이게 큰 돈이 들어갈 건물이긴 합니다. 왜? 수명이 다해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반석 위에, 돌 위에 지은 건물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아직까지 참 쓸만한 건물로 남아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건물을 보면 우리 건물하고 옆에 우리가 백 주년 기념관으로 산 건물을 비교해 보면 저 건물이 훨씬 더 나중에 지은 건물인데, 저 건물이 더 이상 올릴 수 없을 정도로 저 건물이 제일 약해요. 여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물 중에서 제일 약한 건물이 저 건물이에요. 그래서 야, 이 건물을 언제 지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다 짓느냐, 어떻게 짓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미지가 확 들어오는 거죠. 건축을 해보신 분들은 아, 그렇다. 우리 믿음 생활도 반석 위에 지은 건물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 반석이 뭐냐? 그럼 믿음에서, 믿음에서 반석이 뭐냐? 우리가 반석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아셔야 되는데, 그 반석은 뭐냐면 바로 실천을 얘기합니다.
믿음의 건물을 잘 지을 수 있으려면 아무리 많이 듣고 아무리 우리가 기도 생활 많이 하더라도 이 말씀 듣고 실천하는 반석이 없으면 그 다 믿음의 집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흔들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석 위에 지은 영적인 집을 세우시되 그 반석은 뭐냐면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말씀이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끝내게 되시는데 제일 먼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말씀은 뭘 얘기하느냐면 세상의 가치를 거절하는 방법으로 살아라 이 얘기예요. 세상의 가치. 그러니까 세상이 원하는 가치가 뭡니까? 여러분, 세상이 원하는 가치는 더 많이 가지는 거. 세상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더 높아지는 거. 이게 세상의 가치거든요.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안 가리는 거. 제가 지난 어, 월요, 어, 주일날 어제 설, 설교하면서도 세상의 가치, 양 이런 거 따지는 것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세상의 가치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더 이뻐지고 더 잘나지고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지고 이런 게 세상의 가치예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세상의 가치를 거절하자. 그러면 세상의 가치를 거절하자는 말은 더 못나지고 더 미워지고 더 덜 가지고 이렇게 되어야 되느냐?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그건 잘못 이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세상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많이 가지는 거, 많이 가진 사람 좋죠. 많이 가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많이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고 그걸 위해서 사는 사람이 되라는 거지 많이 가지지 말라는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를 거절하라는 거 하는 것은 내가 일부러 가난해지라는 얘기 아니에요. 일부러, 일부러 가난해지실 분 계세요? 아니에요. 가난해지시면 안 돼. 우리 기독교의 윤리라고 하는 것은 많이 가지는 것도 용납합니다. 불교에서는 용납하지 않아요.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용납해요. 왜? 그것이 청부, 김동호 목사님이 얘기하셨던 건데 청부, 내가 땀 흘려서 수고하고 내가 애써서 얻은 부는 하나님이 거룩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가지시기 위해서 애를 쓰셔요. 그런데 그게 내 인생의 목적이 되거나 내 인생의 전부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세상의 가치 방식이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가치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거절하는 거죠. 그래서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고 그 생명의 길을 내가 걸어가는 것이 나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항상 그래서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사는 삶, 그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좁은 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설교문을 제일 처음 본 것은 앙드레 지드의 좁은 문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주인공이 예배를 참석해서 목사님의 이 본문 가지고 설교를 듣는 걸 쭉 그려놓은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아, 이 좁은 문에 대해서 그 앙드레 지드의 좁은 문에 나오는 그 주인공이 들었던 설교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제일 먼저 전도사가 돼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좁은 문 들어가는 것은 결국 뭐냐 하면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 따라가는 것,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기를 부인하고 세상 가치를 거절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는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두 번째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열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보면 나무를 판단할 수 있죠. 그렇죠? 열매를 보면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열매가 잘 맺힌 것을 보면 말이죠, 이 나무가 좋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제가 요즘에 이렇게 보니까 열매를 제일 잘 맺는 나무는 아닙니다. 이게 제가 배울 때 생물 시간에 채소라고 배웠는데 도마도 있죠. 방울도마도. 그거 심어 보셨어요? 화분에다 심어 보세요. 방울도마도 진짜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방울도마도를 집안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놓고 그걸 따가지고서 안 사먹고 그것만 나오는 것으로도 먹고도 남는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부지런하지 못해가지고 그걸 못하지만 이 방울도마도가 열매를 참 많이 맺어요. 근데 그게 나무는 아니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 방울도마도 열매를 맺는 것마다 볼 때마다 하나님, 우리도 저렇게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시면서 여러분, 이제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기도 제목 좋은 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방울토마토처럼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열매라고 하는 것이 전도의 열매도 있고 기도의 열매도 있고 봉사의 열매도 있고 여러 가지 열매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열매 맺는 것들도 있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열매 맺을 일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항상 열매 맺는 일에 충성을 다하셔서 항상 하나님께서 내 내적인 삶의 결과로 외적인 결과들을 보여주시는데 그 외적인 결과들이 믿음의 열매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탄탄한 기초가 있는 건물에 안정이 이루어지듯이 우리 믿음을 탄탄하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하고 실천하는 삶이 우리 믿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일처럼 감당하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이런 일들은 어떤 때에 가장 잘 극명하게 드러나느냐. 어려운 일 딱 만나면, 어려운 일 딱 만나면 하나님께서 순종하고 또 말씀대로 실천한 사람에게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 힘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순종하고 실천하고 따라가는 사람에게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지, 그 어려움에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아무에게나 막 이렇게 던져주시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우리 공동체도 그렇고 여러분 가정도 그렇고 이 순종할 때 말씀의 진가를 경험하고 순종할 때 혹시 어려움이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걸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이 산상수훈의 마지막은 순종하십시오, 실천하십시오, 이 결론으로 끝난다고 하는 것을 아시고 반석 위에 잘 세운 믿음의 집의 주인공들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